지금 설명드릴 기능은 Delete Edge입니다. 이 Delete Edge 언제 사용하는지 한번 알아볼 텐데요. sheet body의 형상에서 제거된 형상을 선택한 일부를 복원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untrim이라는 명령어하고의 차이점을 아래에서 이제 비교를 해놨는데요. Delete Edge는 해당되는 엣지만 선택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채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Untrim은 그 채워져 있는 부분을 가지고 표현을 하는 게 아니고요. 그 원래 형상을 가지고 얘가 이제 그 형상만큼을 펼쳐서 확장을 시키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한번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파일 오픈을 해주시고요. 관련되는 Delete Edge 예제 파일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같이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Delete Edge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 오픈되어 있는 부분에 대한 엣지에 맞춰서 apply를 시켜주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얘네들에게 채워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Shift 버튼을 이쪽 해제를 하게 되면 이 엣지만큼으로 채워지기보다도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내가 필요한 부분에 채워질 영역에 대한 엣지 모서리를 모두 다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 이 형상을 가지고 untrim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선택을 해서 apply를 하게 되면 이 형상의 원래 형상이었던 형상만큼 얘가 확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나는 이 기존한 부분에 대해서만 채워주겠다라고 했을 때는 Delete Edge를 이용을 하시면 내가 필요한 영역에 맞춰서만 이 내용을 채워 넣을 수 있는 방법이니까 untrim하고는 좀 별개로 또 생각을 해주시면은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Delete Edge 설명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